이 층에서 물떠 갈 거야?
응?
이제 운동하러 갑니다. 운동의 시작은 뭐겠습니까? 유산소죠.
Voodoo, baby, who are you sneaking round my back door? Rain clouds start to form, I feel that a hurricane coming on.
아, 힘들어.
평소에 운동을 이렇게 열심히 안 하셨잖아요.
아, 그럼요.
갑자기 이렇게 운동 열심히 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첫 번째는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매일 술 먹고 야식 먹고 해가지고, 두 번째로는 호텔 결제를 했으니까 뽕을 뽑기 위함이죠. 아, 힘들어. 여러분, 저는 헬스장을 일 년치를 끊어놓고도 연회원권을 날린 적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만큼 운동을 자발적으로 안 하는 타입이죠. 그런데 여기 와가지고는 지금 이 주 동안 매일매일 운동을 하고 있어. 그 이유는 바로 유튜브의 힘이지. 너무 두턱이 심하게 나와가지고 운동을 해야겠다. <laughs> 어, 내가 저랬고 저런 모습이구나를 내가 유튜브를 하면서 알게 되잖아. 두 번째는 이게 헬스장 가는 게 너무 귀찮은 일인데 이게 바로 내려오기만 하면은 이용할 수 있는 피트니스 룸이 있으니까 그게 제일 큰 것 같아. 두 가지 이유. 자, 집에서 칼로리 불태우는 최고의 유산소 운동.
안녕하세요, 땅크와
무려 천만 뷰야. 우리가 영상을 천 개를 올려도 천만 뷰가 안 나와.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로리 높아!
칼로리.
정확한 자세가 중요하기 때문에 너무 빠르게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가볍게 어깨를 터치 터치하면서 Put your hands up. 네, 가볍.
뭐 먹지 저녁? 뭐 먹죠?
저 머릿고기 하나랑 막걸리 하나 주세요.
맛있겠다.
수고하셨습니다.
자기 돈 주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조금 조금 그러면 이백만 원 들었다고 그거 다 내가 안 해봐서 그런지 알아. 나도 안 해봤어.
이거 제가
음, 안 돼.
이거
잊어버려가지고 그래가지고는
부추가 제일 맛있어.
이들이 있잖아, 이들이.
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데킬라.
데킬라.
짠.
완샷 때리나?
음.
어때죠?
맛있었어.
타코가 맛있었어? 순댓국이 맛있었어?
데킬라가 맛있었어. 오늘은 빨래를 하려고 합니다. 빨래를 돌려놓고, 그리고 여기 건조기도 있습니다. 빨래 돌리고 피자 먹고 회의실을 빌렸거든요. 회의실에서 라방까지. 아주 뿌듯한 하루. 까지? 이거? 파파존스 피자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 와, 치즈 봐. 아, 이제 워터저그. 대망의 워터저그. 워터저그 하나 가겠습니다. 자, 워터저그 갑니다. 내가 더, 내가 더 떨린다.
행운의 손으로 한번 엔터 한번 쳐보세요.
아, 오케이. 그 엔터만 누르면 되나요?
네.
지금 라방을 끝냈고요. 오늘은 많이 질척거리지 않고 약속한 시간에서 삼십 분 정도 라방을 더하고 끝냈습니다. 굉장히 장족의 발전이죠. 아무튼 오늘 당첨되신 분들 매우 매우 축하드리고, 이 영상이 나갈 때쯤에는 아마 배송이 돼 있을 것 같습니다. 모두 모두 잘 쓰시고. 자, 학피디
네.
화이팅!
화이팅!
끕니다. 자, 이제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모두 이중턱 방지를 위해 저랑 턱 운동 한번 하고 가실게요.
Brooklyn nigga, what?
이렇게 가슴 윗부분을 부여잡고요.
Uh, uh. Q U nigga, what?
고개를 뒤로 젖힙니다. 입술을 천장으로 내밉니다.
Uh, Angelus Wonder.
이거를 한 열다섯 번 반복을 합니다.
Spissy. Skull chain, bitches. Uh-huh, uh-huh. It's Annie up time. Uh-huh, uh-huh. Right now, man. I don't even own one. Not at all. But I like yours. <laughs> Spizzy. It's get 'em.